안녕하세요. 캐나다 사는 INTP 웬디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뭐가 제일 고민이고 걱정이세요? 저는 요즘에 경제 관련 유튜브나 뉴스를 많이 봐서 그런지 어, 앞으로 뭐 먹고 살아야 되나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왜냐면 이제 경기 침체 온다 온다 막 그러고 있거든요. 뉴스에서. 심지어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도 불안해. 그런 뉴스를 보다 보면. 불현듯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또 꽂혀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아, 이제 우리가 뭐를 먹고 살아야 되는지 결정을 하려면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딱딱 어떤 직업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말하기 전에 우리가 가져가야 할 멘탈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제가 생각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자신감? 이나 자기 확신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해요. 자신감이나 자존감은 있다 못해 넘쳐가지고 자의식 과잉인데, 자신감 또는 자기 확신? 이걸 같은 의미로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자기 확신이 있어야 자신감이 생기는 거겠죠? 아무튼 이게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본인이 가진 거에 비해서 자신감이 넘치잖아요. 근데 왜 나는 그러지 못할까? 근데 또 어쩔 때는 막 급발진해서 다 잘 될 것 같고 자신감이 넘치고. 근데 이거는 가짜 감정이잖아요. 저는 이게 무언가에 대해서 흥미를 잃으면 쉽게 놓아버리는 습성과 관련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흥미가 떨어졌다 싶으면 조금도 고민하지 않고 바로 그만둬 버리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 어떤 시점에 흥미를 잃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레벨 육십 정도인 게임에 한 삼십오 정도 되면 흥미를 잃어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초반에는 쉽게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아, 나 잘한다, 재밌다 이게 되는데 렙업하기 빡세지는 구간부터 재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게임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든 중간 이상 레벨이 되려면 노력과 고통이 수반되는데 그거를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색하고 힘든 상황이 닥치면 그거를 극복해보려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상황과 관련된 사람들을 안 보는 걸로 항상 문제 해결을 하다 보니까 사회성이 발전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내가 자격증을 따든 시험을 보든 고통스러운 순간을 이겨내야 그거를 얻을 수가 있는데 내가 잘하지 못한다고 느껴지면은 흥미가 떨어지고 포기해버리니까 계속 낮은 레벨의 실력밖에 갖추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돈도 적게 벌 수밖에 없는데 그냥 전혀 이 삶에 또 만족해. 노력하기 싫으니까 합리화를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 흥미를 계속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걸 잘해야 돼요. 내가 잘한다고 느끼면 흥미를 잃지 않는 것 같아요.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끊임없이 배우고 꾸준히 연습해야겠죠? 근데 우리는 이걸 안 하죠. 내가 못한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부터 흥미를 잃는다니까요. 결국은 이렇게 모든 분야에서 낮은 레벨에서 포기를 하니까 잘하는 게 없다고 느껴지고 결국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신 있게 내가 무언가를 잘한다는 확신이 있으면 그걸로 먹고 살면 되는데 그게 없어서 갈팡질팡하고 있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감만 계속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자신 있는 분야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부럽습니다. 저는 그게 나에게 잘 맞는 일이고 그걸로 돈을 벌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이 공감 가셨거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나 그렇듯 당신의 의견이 궁금합니다.